남해 쪽으로 갑오징어 낚시를 가볼 겁니다. 태풍 영향이 좀 있긴 한데 어, 오전에는 바람이 좀 있어요. 오후에는 괜찮다고 하니까 가보려고 지금 차에 타고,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어, 조그만 보트를 한번 가지고 가서 갑오징어 탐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첫 포인트 도착. 배 나온 지 오 분. 해봐 형님. 옥수 형님 두 마리째. 좀 내려드리고.
아, 아, 별로 사이즈가 안 커. 안 커?
아이, 그 정도면 뭐. 아, 나 하지 마라고. 왜 나를 봐? 와우.
예, 아니야.
형님 나왔어요.
어, 왔어, 왔어, 왔어. 너무 왔어.
드디어 오동목.
아, 안 나온다고 막 방정방정 하다가 한 마리 잡았네.
사이즈 괜찮아.
괜찮아? 나한테, 나한테 튕기지 마.
어, 괜찮아. 아, 쭈꾸미!
쭈꾸미.
오호호호.
어, 쭈꾸미.
오, 나는 쭈꾸미야. 쭈꾸미, 쭈꾸미도 좋아.
쭈꾸미, 쭈꾸미, 알짜낚시 쭈꾸미. 쭈꾸미가 상당히 나오긴 나온다.
쭈꾸미도 좋아. 물골 라인에 역시 있었네. 와우.
어? 일만 원짜리 오징어 있다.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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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이 좋아.
오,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어.
오.
아, 죽는다고.
나 궁뎅이에 먹물 쌌어.
물 안 나오시면 잡는다고. 와,
애기를 좀 밝은 거. 쏙지 금방.
야, 안으로 들어와 있네.
왔어요, 와.
놓치면 안 돼. 사이 좋아.
돌아, 돌아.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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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야, 들어지겠냐? 어!
안 되겠는데? 뜰채 대야 되겠다, 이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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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엄청 커. 대박, 대박. 오, 오. 야, 뭐 더 담가! 더 담가! 와, 사이즈 엄청 큽니다.
싸라, 싸. 싸, 싸. 자, 옥수형 한 마리 더.
오, 좋아.
뜰채 줘야 돼, 형님?
아니, 오, 사진 줘야 돼, 사진.
오. 우와우.
사진 줘야 돼, 사진.
와우, 형님 축하드립니다. 사진 하나 찍어드리고. 우와.
와!
<laughs> 축하.
뭘 또 오, 그러네.
죄송합니다. 야, 너 나한테까지 쏘면 어떡해.
오, 너 좋아.
<laughs> 자, 요만합니다.
와, 개새끼.
나온 문어오징어
또 쌌어, 또 싸. 어, 뭐, 또 닦아야 돼. 쭈꾸미야, 갑오징어야.
갑오징어 아버님 입질 왔었어.
여기는 갑오징어밖에 안 나와.
입질 왔었어, 입질 와.
입질이 왔었어요. 너무 작아요.
오, 뭐야? 왜 작아? 어, 괜찮다.
어, 괜찮은데 이 정도면?
괜찮네. 있네. 아, 방금 한 마리 봤네. 오,
실력이 없어서 그래. 옥수형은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거야.
막,
음, 자, 나는 이겁니다 이제.
뭐라 불렀구만.
자, 무늬오징어 애기 두 개 들어갑니다. 팀는 애기 두 개.
오비비 써야 돼. 아, 써야 돼, 써야 돼.
나 지금 무늬오징어 팀는 애기 두 개요.
성훈이 왔어. 무 한 마리 왔어요, 성훈이. 알짜낚시. 먹고 나가
절대 펌핑하면 안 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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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오, 좋아.
우후, 우후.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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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문어가 왔습니다. 오, 무늬오징어 팀는 애기 오동목 두 개 넣었어요.
우후. 오, 다, 사이가 좋다.
사이즈는 별로 안 커도 문어야. 이게 바로 문어라는 거지.
나는 놓쳐불고 성훈이.
우후. 잘 가라.
우후.
좋았어.
이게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자, 우리 옥수형
어, 한 마리 왔습니다. 어, 왔어요.
찍어봅시다.
와, 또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옥수형이 문어를 잡았습니다.
오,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요.
어, 뜰채 줘야 되나 형님?
어?
뜰채.
어, 어, 무거워.
뜰채를 혹시 준비를 해봅시다.
오, 무겁다.
뜰채도 준비돼 있고.
어.
이십 미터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이거 빠지면 안 돼요, 이번. 아, 약간 하나 빠져버려. 속상해서. 와, 사이즈 좋다, 이거.
사이즈 좋대요.
와, 딱 무겁다. 왜 이리, 왜 이리 무겁냐?
무거워요?
별로 안 무겁다? 아, 놔둬, 그냥. 에이. 한 마리 했어요, 그래도.
자, 형님.
겁나 큰 줄 알았더니,
자, 소금 한 마리 주십시오.
자, 묵직해가지고 겁나 큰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커. <laughs>
깊어서 그래요. 이십 미터에서 나왔어요. 축하드립니다.
이십 미터인데, 일자한 게 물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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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냐, 뭐냐, 뭐냐.
갑인 것 같아요.
갑오징어?
예. 갑오징어야, 갑오징어. 커, 커. 큽니다요.
어, 이거, 어, 어. 오, 그 사이즈.
Good size, good size, 여기.
오, 역시 이렇게 깐다, 싸.
싸, 싸, 얼른 싸.
팡 때려.
덥다, 덥다.
다 쌌을까?
음.
이거 빨간 거는 뭐야 이거? 자, 어머, 사이즈 말해.
그대로 물에 담갔고.
어, 크죠?
알았어. 가보지 마, 가보지 마. 가보지 마.
갑오징어인지 쭈꾸미인지도 모르겠네 이제. 뭐야 이거? 쭈꾸미네, 쭈꾸미.
어머니.
<laughs> 쭈꾸미가 여기 들었어요.
야, 저 안에 들어있으면 저것들이 나오겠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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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 안에 다 나갔다.
그러니까 이러면 상황이 안 좋은 거야. 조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상황이 안 좋아. 왔어 왔어. 그나마 이 포인트가 제일 효자네 오늘.
<laughs> 떼가는 게 다 맞췄다. 뭐, 쭈꾸미 맛이 나오니까 그냥.
이거 쭈꾸미 오동먹이입니다.
방향보다 낫네. 머리가 낫네.
오동목에기. 또 왔어.
오, 이연타.
이 연타 이 연타. 오! 갑오징어 크다.
오!
오, 오, 형님.
야!
형님, 형님 됐어, 형님 됐어.
와, 딴다, 먹물이. 바로 옆으로.
자, 갑오징어. 어.
아, 이게 그거구나.
와, 오동목에기가 잘 타네.
이렇게.
자, 안녕하세요. 알짜낚시입니다. 오늘 남해권에서 하루 낚시를 해보니 음, 상황이 여의치만 않습니다. 근데 포인트마다 따박따박 뭐 한두 마리, 서너 마리 이렇게 나와줬고, 한 갑오징어 열 마리, 쭈꾸미 한 열 마리 정도 잡아봤는데 그렇게 어, 어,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물론 사리물때이긴 하는데 한 여덟 시부터 지금 네 시인데 어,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마치고 또 좋은 환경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